자, 이 단어 어떻게 읽어야 할까요? 비타민? 아니면 바이타민? 영화나 미디어를 보면 바이타민이라고 발음하는 것이 훨씬 많아요. 그런데 왜 우리나라는 여전히 비타민이라고 쓰고 읽고 있을까요? 사실 비타민이라는 단어는 천구백십이 년경 폴란드계의 화학자가 명명한 것입니다. 그리고 비타민이 명명될 당시에 영미권의 초강대국 두 나라, 미국과 영국, 이 두 나라에서 비타민을 서로 다르게 발음합니다. 미국은 바이타민, 영국은 비타민. 비타민은 사실 영국식 발음입니다. 실제로 영국에서도 이렇게 발음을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 오랜 기간 우리에게도 익숙한 것은 바로 비타민이죠. 그렇다면 도대체 뭐가 맞느냐? 바이타민은 틀린 표현이냐? 그것도 아니라고 해요. 표준 국어 대사전에 따르면 비타민과 바이타민은 동의어이며 모두 표준어로 등재되어 있습니다. 둘 다 쓰셔도 됩니다. 오늘은 이처럼 모두가 잘 아는 듯 하지만 가만히 들여다보면 생각보다 복잡하고 또 새로운 이야기들이 숨겨져 있는 비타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비타민은 사실 합성어인데 앞부분은 생명이라는 뜻의 vital에서 기원합니다. 실제 에너지를 발생시키지는 않지만 생명 유지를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영양소들을 구분해서 비타민으로 명명하고 있고요. 어떤 식으로든 외부에서 섭취하지 않으면 실제 생명이 위태로울 수 있는 중요한 영양성분들입니다. 보통 생각하시는 센트룸이나 아로나민, 임팩타민 이런 제품들이 비타민을 주성분으로 하는 제품들입니다. 영양제는 비타민이라는 공식이 성립할 수 있을 정도의 대표성을 띄었을 거예요. 그 이유는 비타민이 부족할 경우 바로 질병으로 이어지고 최악의 경우 사망까지 이어지는 경우가 나올 수 있었기 때문이죠. 혹시 기억나시나요? 추억의 비타민들, 우리 주변에는 늘 다양하게 비타민이 있었습니다. 실제로 현재 비타민으로 분류되는 영양소는 열세 가지나 됩니다. 비타민 A 그리고 B가 여덟 종이 되고요. 비타민 C, D, E, K. 그렇다면 혹시 비타민의 맛은 어떤 맛인지 아시나요? 혹시 지금 레몬 같은 상큼하고 시큼한 맛이 떠오르거나 혹시 입에 침이 고이셨다면 여러분들은 비타민 C를 연상하고 계신 겁니다. 먼저 비타민 C에 대해서 잘 몰랐던 사실 중에서 가장 충격적인 것, 인간은 비타민 C를 합성할 수가 없습니다. 워낙 뭐 많이 들어본 내용이기 때문에 그냥 그런가 보다, 아니면 너무 당연한 말 아닌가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근데 혹시 이 사실도 아시나요? 사실 식물은 비타민 C를 합성할 수 있고요. 인간을 제외한 대다수의 동물은 비타민 C를 합성할 수 있습니다. 오랫동안 인간과 함께 생활해온 개도 비타민 C 정도는 합성할 수 있다고 해요. 그렇다면 왜 우리는 이렇게 되었을까? 진화의 관점에서 본다면 이 이유에 대한 유력한 가설은 우리 몸이 비타민 C를 합성하는 능력을 버렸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수렵과 채집 생활을 하는 동안 충분한 양의 비타민 C를 공급받아서 우리 몸이 굳이 비타민 C를 합성하는 능력을 계속 보유하지 않아도 되는 상황이 만들어졌다고 해요. 그리고 농경사회로 들어와서도 이러한 현상은 지속되었을 거고요. 이에 따라서 우리도 비타민 C를 합성하는 능력을 버리는 쪽으로 진화했다는 이론입니다. 비타민 C 합성에 소모되는 에너지를 아껴서 다른 어딘가에 쓰는 게 효율적일 테니까요. 뭐 이유가 어찌됐든 여러분도 비타민C를 합성하지 못하는 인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반드시 비타민C를 외부에서 공급받아야 합니다. 비타민C의 중요성도 결국 여기에서 와요. 비타민은 미량 영양소인데요. 아주 아주 작은 단위만 우리 몸이 필요로 하고요. 그마저도 쓰고 남는 비타민은, 특히 비타민C는 땀과 소변 등을 통해서 배출해버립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인류는 어떻게 비타민이 존재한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을까요? 학교 다닐 때 모두 배웠지만 주변에서 실제 이 질병을 앓고 있는 환자를 본 적은 거의 없는 괴혈병. 괴혈병의 증상은 피부를 누르면 눌린 상태로 회복이 되지 않는다든지 잇몸에서 피가 나고 더 악화되면 이가 빠지기도 하는 무서운 질병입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먹는 비타민C는 크게 일반적인 식사와 섭식을 통해서 섭취하는 비타민C, 건강식품을 통해서 섭취하는 비타민C, 의약외품이나 의약품을 통해서 복용하는 비타민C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주사제는 제외할게요. 우선 일반 식품. 지금 보여드리는 자료는 국민영양통계에서 발췌한 내용인데요. 음료수의 비중이 생각보다 꽤 높죠. 귤로 꽤 많은 비타민C를 섭취하고 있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 오히려 이제 비타민C의 대명사와 같은 레몬이나 오렌지 같이 한국에서 재배되지 않는 과일류는 아무래도 상단에 위치하고 있지는 못해요. 물론 이제 연령별 차이 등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비타민C가 과일에만 있는 것은 아니에요. 가공육에 들어가 있다는 것도 보이고요. 시큼한 거는 조금 거리가 있어 보이는 채소류에도 비타민C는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김치로도 아무래도 많이 섭취를 하고 있고요. 특산물이 많은 지역에 가보면 많이 보이실 수 있는 뭐 사과의 효능이라든지 딸기의 효능, 늘 비타민C가 빠지지 않고요. 음식점 가면 많이 보실 수 있는 오리의 효능이라든지 장어의 효능, 이런 곳에도 비타민C는 늘 들어가 있습니다. 그만큼 식품 전반에 비타민C가 많이 함유되어 있다는 것인데요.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채집과 수렵 생활로도 이미 비타민C 안정적인 공급이 가능했습니다. 사실 인류 역사상 가장 풍족한 시대에 살고 있는 우리는 괴혈병을 막기 위해서 비타민C를 섭취하지는 않아요. 이미 일반적인 식사와 섭식으로도 비타민C를 충분히 채울 수 있는 상황입니다. 다만 일반 섭식을 통해서는 비타민C가 제 역할을 할 만큼 충분히 섭취를 하고 있는지 알 방법이 없습니다. 매일 식단을 분석하기도 어렵고, 과일의 경우 뭐 수확 시즌, 토양 환경, 나무가 머금은 물의 양 이런 것들처럼 너무 많은 변수가 있죠. 그래서 조금 다른 방식의 비타민C 섭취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최근 가장 가파른 속도로 성장하고 있는 방법이 바로 건강식품을 통해서 섭취하는 방법이에요. 건강식품은 조금 더 세분화해서 건강기능식품과 일반 건강식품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원료나 제조 등의 측면에서 조금 더 통제를 받는 건강기능식품과 비타민C 원료를 사용한다면 비타민C가 들어있어요 라고 표기할 수 있는 일반 건강식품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이 둘의 가장 큰 차이는 바로 기능성의 표시입니다. 일반 건강식품의 경우 기능성 표시는 법적으로 제약을 받는 상황이지만 동일한 원료를 사용하는 경우 유사한 효과를 기대할 수는 있겠죠. 다만 일반 건강식품의 경우 제품을 만들 때 비타민 천 밀리그램을 투입했다 정도까지만 표기가 가능하고, 비타민을 드셨을 때 어떤 효과를 보실 수 있다라는 표현을 하지는 못해요. 레몬, 라임, 딸기를 드셨을 때 비타민을 섭취하실 수 있다는 것과 사실상 같은 맥락입니다. 이에 반해 건강기능식품에서는 기능성이라는 것을 말할 수 있습니다. 최근 티비 씨에프나 인터넷 광고에서 건강기능식품을 정말 많이 접할 수 있는데 사실 좀 복잡하죠. 이 고민과 혼란스러운 시기 속에서 전문가가 아니라면 사실 이 둘의 차이점을 구분하기는 쉽지 않을 텐데요. 의약품이나 의약외품과 건강식품의 차이점은 사실 복용 혹은 섭취의 목적과 부작용 발생 가능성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건강식품은 의약품이 아니고 식품입니다. 그리고 건강기능식품도 식품이에요. 알약 형태로 먹는다고 해서 절대로 약이 아닙니다. 건강식품으로 섭취하는 비타민C는 질병의 예방이나 치료를 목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고 비타민C 보충 및 이를 통한 건강기능식품의 세 가지 기능성을 기대하는 효과 정도일 것 같습니다. 식품으로 분류되며 부작용에 대한 걱정이 상대적으로 적다는 것이 최대 장점일 것 같고요. 섭취 시 주의사항도 의약품이나 의약외품에 비해서 짧은 편입니다. 이른바 장복에 대한 주의사항도 찾아보기 힘들고요. 다음은 의약외품 그리고 의약품 쪽입니다. 저함량 비타민 및 미네랄 제제로서 비타민을 일종 이상 함유하는 비타민, 미네랄 등의 경구용 보급제 중 복합제. 어렵죠? 비타민C, 즉 아스코르빈산을 오십에서 오백 밀리그램 넣은 경우 비타민C를 의약외품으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섭취 시 기대되는 효능과 효과, 비타민C의 보급, 그리고 기미 주근깨의 완화입니다. 우리가 대표적으로 잘 알고 있는 의약외품 비타민C에는 유판C가 있어요. 하지만 의약외품 비타민은 우리가 생각하는 만큼 다양한 제품들이 나와 있지는 않아요. 아마 다소 애매한 포지셔닝 때문일 것 같은데요. 의약품이 질병의 예방과 치료 목적이라면 의약외품의 역할은 질병의 직접적인 치료의 역할을 하지 않는 선으로 규정을 짓고 있기 때문입니다. 몇 년 연속 건강기능식품 분야 부동의 일 위 브랜드인 고려은단 비타민C의 경우 비타민C 함량이 천 밀리그램인데 비해서 의약외품 비타민C는 오백 밀리그램을 초과할 수 없어요. 그 이상은 의약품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도 의약외품의 장점은 있습니다. 건강기능식품 대비해서는 육체 피로 시 비타민C의 보급이라든지 기미 주근깨 완화라는 조금 보다 직관적인 효능 효과를 식약처에서 인정하고 있고요. 이에 비해서 건강기능식품에서는 그 효능 효과 혹은 기능성을 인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더불어서 제조 기준 및 관리의 경우도 의약품 지엠피 시설에 영향을 받는 의약외품 비타민C가 훨씬 더 까다롭게 관리되고 있습니다. 물론 건강기능식품도 아주 과학적으로 관리되지만 제조의 과정 및 제품의 확실성 측면에서 몇몇 확실한 장치들이 더 있는 것도 사실이에요. 신뢰도가 상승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의약품의 경우 사실 효능효과 측면에서 예방 및 치료의 역할이 아주 직설적인 편입니다. 의약품 비타민C의 효능 효과의 경우 아무래도 의약외품보다 조금 더 다양하고 구체화되어 있죠. 괴혈병 예방, 치료, 소모성 질환의 치료, 기미주근깨의 내용도 색소 침착이라는 직설적인 표현들이 조금 더 등장하고요. 이렇게만 보면 어차피 비슷한 비타민C라면 의약품을 사 먹으면 되는 것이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사실 제 생각에는 비타민C는 원료나 함량이 중요하지 분류가 그렇게 중요한 느낌은 아니에요. 물론 법적 구분은 확연히 되어 있습니다. 게다가 건강기능식품이 급격하게 성장하기 시작하면서 자연스레 의약품 비타민C의 입지가 줄어들고 있습니다. 물론 제품 수도 줄어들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요. 소비자 입장에서 보면 괴혈병의 예방과 치료를 위해서 비타민C를 드시는 분들이 거의 없을 거예요. 그리고 반드시 약국에 가셔야만 구매가 가능한 의약품 쪽으로 마음이 아무래도 덜 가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마치 만병통치약처럼 그려지는 비타민C에 대한 기사들. 비타민C의 효과에 대해서는 의견이 매우 분분합니다. 앞으로도 비타민C의 효능에 대한 논쟁은 계속될 것으로 보이고요. 그러나 이런 효능들에 대한 입증은 건강식품에서도 의약품에서도 제대로 입증된 바가 없습니다. 이른바 메가도스에 대한 관점도 분분합니다. 식약처에서도 지속적으로 일일 섭취 기준비 높은 함량의 비타민C를 허가해주고 있다는 점은 비타민이든 바이타민이든 둘 다 맞는 말이고요. 어쨌든 비타민C는 꼭 드셔야 합니다. 괴혈병의 예방을 위해서이기도 하지만 사실 그보다 훨씬 더 많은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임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물론 일반 식사를 통해서 자연적으로 섭취하시는 것도 좋지만 정확한 함량을 알고 드시는 방법은 보충제 개념으로 드시는 것이며 건강식품과 의약외품 또는 뭐 의약품을 통해서 조금 더 정확한 함량을 드실 수 있습니다. 현재 가장 큰 트렌드는 건강기능식품으로서의 비타민C이고요. 원료를 뽑아내는 공법도 더 발전하고 있고 시장 규모도 지속적으로 커지고 있는 건강기능식품입니다. 혹시 꾸준히 비타민C를 드시겠다라는 마음이 있으시다면 그래도 장기적으로 섭취 또는 복용이 가능한 건강기능식품 또는 의약외품 쪽으로 선택해 보시는 게 어떨지 의견 드리면서 오늘의 영상 마치겠습니다.